여러분, 수업을 합시다.
이거
아니.
그 다음에 잠깐만요 이렇게 하세요.
예.
잠깐만 이렇게 말할 때는 Just a moment, Just a moment, Just a moment.
예. Just a moment. Just a moment.
네. 그 다음에 이제 또 다른 표현으로
태어날 때부터 뇌병변 1급입니다. 태어나서부터 집에만 있다 보니까 나오고 싶지 않았어요. 사회도 겁이 났고. 근데 제 지인 중에 하나가 공부는 안 해도 되니까 사람 좀 사귀고 살아라고 <laughs> 했는데 제가 하루만 아무것도 하지 말고 하루만 사무실에 좀 있어 달라 하더라고. 저녁 때 좀 딱 되니까 진짜 이거는 안, 그러니까 공부를 안 하면 안 되는 분위기예요. 이제부터 바로 공부하겠다고. 그게 계기가 됐어요, 저한테.
사회생활을 하고 싶은 욕구가 많은 분들이 많이 오세요. 그래서 검정고시 교육으로 이제 기본 학습을 마치고, 그 다음에 직업 교육이나 그다음 혹은 뭐 대학교를 가는데 필요한 그런 교육 과정이라든지 그런 부분들을 다 이제 교육을 좀 해주고 있죠. 1989년에 처음 이제 설립이 돼서 지금 36년째죠. 학생분들이 한 400, 500분 정도 배워 나가시고, 자원봉사하신 선생님들도 그 정도 인원이 되시고, 예.
계속 넘길까요?
장애인이 지역사회에서 일한다는 게 이게 그냥 단순히 교육으로 풀리는 문제가 아니거든요. 그래서 뭐 검정고시나 뭐 그런 직업교육이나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장애인분들이 어떤 사회생활이나 이런 기술들이 좀 부족하세요. 사회생활 많이 일반 분들보다 안 해봤기 때문에. 그래서 그거에 수반되는 어떤 교육이라든지 그리고 인문학적인 교육 뭐 그런 것들을 다양하게 장애인이 세계 전반에 필요한 교육들을 저희가 하려고 하거든요.
학생분이신데 결혼하신.
이분은 대학교까지, 네, 대학 졸업도 하시고 얼마 전에 교사분들끼리 결혼하는 경우도 있어요. 좋은 사람들이 모이니까 또 어울리지 않을까요? 아, 얼마 전에 저희 봄나들이 개강식, 야외 개강식 겸 봄나들이를 시민공원으로 갔다 왔어요. 그렇게.
저는 이런 생각이에요. 중증장애인들이 너무 이제 폐쇄적인 생활을 오래 하고 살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자기밖에 몰라요. 깨려고 많은 노력을 해야 되는데, 근데 저는 이제 그걸 국장님하고 사무국 사람들한테 저는 많이 배우고 살아왔던 것이 여러 사람과 같이 공감대를 형성하고 수업을 듣고 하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과 교류를 하면서 느껴지는 거예요. 느껴져. 내가 어떤 생활을 하고 있으면 이래 살면 안 되겠다는 생각이 전했죠. 그런 게 가장 큰 생활의 변화가 시작됐죠.
아무래도 가르치는 입장과 가르침을 받는 입장 그런 관계에서 있다가 얘기를 나누다 보면 이제 인생 얘기도 많이 해주시고 그런 부분에서 오히려 제가 또 가르침을 받는 입장이 되고 사실 제가 나와는 다른 사람이다라는 생각이 좀 원래는 조금 만연했었는데 만나서 대화를 하고 좀 같이 이제 생활하고 하다 보니까 다 똑같은 사람이고 그냥 똑같은 시선으로 바라봐야 되구나 뭐 이런 것들을 좀 배워갔던 것 같아요.
예, 그네들이 이 공부를 하고자 하는 마음을 가졌다는 것 자체가 얼마나 귀합니까? 그 60, 70 그런 그 기억력도 아무라면 그런 그 사람들이 와서 그 어려운 여건을 다 헤치고 와서 시간도 투자하고 노력도 투자하는데 난 너무 편하게 살아왔지 않느냐. 또 그네들에 비해서라면은 난 너무 게으르게 살지 않느냐, 그런 어떤 도전을 받아요. 더 열심히 살아야겠다는 어떤 그런 도전을 받습니다. <laughs> 그게 내가 크게 배우는 거예요. 네.
이사를 갈 때마다 힘들어요. 건물값 떨어지고 땅값 떨어지고 장애인 왔다 갔다 하면 맨날 봐야 되고 싫거든요. 뭐 쫓겨난 적도 몇 번 있었고.
하나밖에 없다고 했잖아요. 훨씬 많이 생겨야 되는 이유가 교육을 받으러 가야 되는데 몸이 불편해서 아무래도 뭐 1시간 걸리고 40분 걸리고 이렇게 하면은 거의 가기가 싫잖아요. 사실 교사인 저희도 그 정도 거리면 좀 힘들어 하는데 부산시에서 좀 여러 군데 만들어서 좀 가까운 데 잘 다닐 수 있도록 만들어야 되지 않을까.
지역사회 분위기부터 장애인이 뭔가를 배워서 뭔가 해야 된다는 그런 인식들이 없으니까 그거에 대한 중요성을 사람들이 잘 모르는 게 너무 안타까워요.
지역사회에서 뭔가를 할 수 있다라는 사람으로 보기보다는 뭔가 수혜적인 시각에서 장애인을 많이 보거든요. 복지와 교육의 차이죠. 뭐. 교육은 장애인의 미래를 위해서, 지역사회에서 뭔가 필요한 사람, 그냥 한 개인, 그런 삶에 같이 들어오게 하는 곳이라고 보면 차이가 딱 나눠지죠. 그리고 지자체에서 지원을 해줄 수 있는 부분들이 사실 뭐 인건비 지원 이런 것들이 되게 안 되거든요. 장애인 평생교육시설로 인증을 받아야 또 할 수 있는 건데 대부분의 기관들은 그런 조건이 안 되다 보니까.
자, 여기는 원래는 이게 그 교실 칸막이나 이런 게 있어야 됩니다만은 저희가 이제 그거는 예산이 너무 부족한 관계로 이 파티션을 설치를 하고.
How much is it?
How much? How much?
How much is this?
How much is this?
How much is this?
How much is this?
네, how much, how much 하는 거는.
제가 지금 금쪽구제로 졸업하고 바로 개인 사업자로 좀 일을 하고 있는데, 일에 대한 뭐 어려움도 물론 없지는 않죠. 있는데 그거보다는 이제 좀 더 나은 방향으로 좀 해봤으면 좋겠고, 저는 여행을 한번, 외국 여행을 꼭 한번 가보고 싶어요. 외국 여행을 한 번도 못 가봤거든요.
외국에 어디로?
저는 제 꿈이 하와이 한번 가보고 싶어요. <laughs>